계속 이렇게 나태하게 살면 진짜 안 될 것 같아. 계속 이 네거티브한 영향이 계속 돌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그거 끊어내고 오늘부터 다시 긍정적인 마인드셋으로 달려가 보려고요. 주식이 어떻게 떨어지든 말든 간에 저는 하루하루 사는 걸 더 집중하기로 했어요. 주식에 일비하지 않고 어차피 장기적으로 가면 모두 가 올라. 지금 잠깐 이 장이 떨어질 타이밍인 거예요. 그치? 언제 떨어지지 언제 떨어지지 했는데 이제 떨어지네요. 괜찮아, 괜찮아. 알고 있었던 거야. 그냥 보지 말아버릴까요 이거 주식장을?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공사 안 했을 땐 아예 길도 없었어가지고 군대 갔다 오니까 공사하고 있더라고요. 뭐든지 시간이 지나면 변화가 할 수밖에 없다. 이런 길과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주식은 오를 수밖에 없다. 이렇게 없던 길이 만들어진 것처럼 그렇게 믿습니다. 그리고 달릴게요. 자, 오늘부터 갓생 살아보자. 아자자, 파이팅이다.